붙었죠? 요게 노란 부분이 어지러운 부분이에요. 아이고야.
아이고, 세상이 아름답습니다. 아이고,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기분 좋았습니다.
다초점 쓰신 지 몇 년 되셨어요?
한 십오 년 이상, 이상 됐어요.
십오 년. 아이고야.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 공간 보세요, 공간. 키는 여기 네 개 있죠? 일 센티미터 떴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전혀 안 맞는 거죠. 자, 왼쪽도 한번 볼까요? 안 맞아요, 안 맞아. 오른쪽보다는 덜하지만 이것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안경 쓰면요, 조금만 움직이면 이렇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택시 운전할 때 이렇게 하세요. <laughs> 자, 이게 이제 이 안경의 문제점이에요. 구부린 보면 얼굴의 길이 안 맞아요. 이게 너무 길게 됐다 보니까 안경이 줄줄줄 흘러내리죠. 엄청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예, 예.
운전하다 올리고, 운전하다 올리고.
그렇죠.
맞죠?
예, 맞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다 해결해 드릴 테니까 좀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예, 예.
경산서 오셨대요, 경산서. 대구 경산. 제가 오늘 백 퍼센트 해결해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한번, 한번 느껴보시죠. 자, 눈 크게 뜨시고 아버님. 예, 좋습니다. 병원에 다니세요?
아니요.
안 다니죠?
예, 예.
이제 병원에 다니셔야 돼요. 자제분. 까만 거. 네. 이러면 병원 다니셔야 돼요. 이제 아마 백내장이 오고 계실 거예요. 백내장. 연세도 많으시니까. 크게 걱정 안, 해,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어, 다니셔야 돼요. 여기가 나으세요?
아, 여기, 저,
여기 낫죠? 자, 또 보세요. 시력은 뭐 크게 안 나빠지셨어요? 어, 나빠지는데 태가 문제라서 그렇지.
아, 예.
자, 아버님 여기 이제 검사한 도수예요. 자, 여기 보시고. 자, 요거는 이제 원시인데 원시는 도수 검사를 잘 해야 돼요. 잘못하면 허리도 하고 하시기 때문에 멀리 항상 이거 보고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앞에 보세요, 아버님.
예.
자, 여기 나오세요, 여기 나오세요.
같습니다.
똑같아요?
예, 예.
네. 자, 그러면 밖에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해봐. 택시 운전하시니까 이분은 아주 원망시로 봐야 돼요. 안에서 검사하면 크레임 걸릴 수 있어요. 밖에 나가면 또 달라요. 이게 낫죠? 이 최고죠? 오케이. 요, 요도로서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다, 다 됐어요.
예, 예.
오케이. 아버님 이제 두상을 한번 크기를 한번 재봐야 돼요. 자, 저 보시고. 아버님은 괜찮아요. 백오십이. 아, 평균이 평균. 그러니까 얼굴도 그렇고 평균으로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찾았나?
제가 세 개 한번 볼게요, 아버님. 이분의 얼굴 특징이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살이 없어요. 여기. 여기 살이 없으신 분들은 안경이 너무 넓으면 이게 공간이 떠서 뭔가 허전해요. 제 생각에 요 사이즈가 가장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폭도 보시면 일자로 그대로 됐기 때문에 공간이 최소로 벌어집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면 거의 안정감이 딱 생기고, 이게 두 개보다 이건 금액은 더 비싼데 이게, 이게 제일 좋습니다. 요걸로 해서 제가 딱 맞춰 드릴게요.
예, 예.
맘 먹고 오신 것 같은데 이런 데 하려고.
<laughs> 인천에 사는 아들이 야, 좋은 데 있는데 이야기를 하더라고.
예. 그렇죠. 마, 많이 들어오세요. 요새 자주분들은 잘 많이 아니까. 직접 써보시고 가장 편안한 위치를 찾아주셔야 돼요. 직접 한번 써보세요.
예, 예.
예. 코가 높, 높, 높은 게 좋은지 낮은 게 좋은지.
예, 예, 예.
이렇게 쓰세요. 이게 편해요.
예, 예.
이러면 안 좋은데.
안 좋다고요.
예. 이러면 돋보기 밑에 쳐져갖고 이렇게 봐야 돼요.
음.
할아버지 안경 된다니까.
<laughs> 예.
<laughs> 요 정도 딱 잡는 게 가장 예뻐요. 그죠? 괜찮죠?
예, 예, 괜찮죠.
아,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해서 이제 위치를 딱 잘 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맞출 수도 있고 이렇게 맞출 수도 있는데 요거를 딱 포인트를 잘 잡아주고 또 이해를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야 고객님이 딱 정확하게 캐치합니다. 그래서 이제 귀 길이를 여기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맞춥니다. 아버님 케이스는 얼굴이 뭐 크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스탠다드예요. 단 아버님은 요게 길이가 좀 짧아서 그 길이만 잘 맞춰주면 뭐 흘러내리는 이런 거 스트레스는 없어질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안 와도 되는데.
아, 그럼 갈까요?
<laughs>
<laughs>
이제 좀 걸리는 느낌 들죠?
예, 예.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초점을 딱 찍으면 돼요.
예.
요 다초점은 설계란 게 있어요. 네. 이 렌즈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림으로 다 표시를 한 거예요. 아버님 도수가, 돋보기 도수가 높아요. 이 점 오공이면 엄청 많이 높은 거거든요. 높을수록 이 그림이 이렇게 찌그러져요. 오른쪽 알은 좀 괜찮은데 왼쪽 알은 어때요? 붙었죠? 네. 요게 노란 부분이 어지러운 부분이에요. 수차라 그러는데 왼쪽이 갖다 붙었어요. 요런 렌즈들은 사실은 고급 렌즈는 아니에요. 요거는 쏘 계신 게 국산 렌즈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하신 거예요. 아버님은 제가 봤을 때 운전 많이 하시니까 프랑스제가 더 나을 거예요. 금액은 비슷한데 어, 그쪽으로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로 도와드릴게요. 네. 어, 렌즈 선택은 아버님은 운전을 많이 하셔서 원용 시야를 많이 확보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가장 적합한 렌즈가 이제 에실로에서는 프랑스 제품인데 내가 그걸 추천해 드렸고, 또 돋보기 도수가 좀 많이 높아요. 수차가 많기 때문에 좀 고급 렌즈로 편하게 쓰시도록 예, 추천해 드렸어요. 그래서 좀 오래 쓰시도록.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한번 일주일 뒤에 한번 더 뵙고 또 마, 마무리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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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감사합니다.
예.
와, 나 지금 신기한 게 하루 종일 끼고 있어도 귀가 아픈 게 없어, 귀가 아픈 게 없어.
예.
이게 초점이 안 맞은 게 아니라 안경 썼다가 흘러내린 거야. 흘렸다.
아.
와, 내가 이게 완전 자석이라 할까?
그렇지.
아, 아, 아니요.
잘하시네.
아니면 껌딱지를 하고, 야, 껌딱지를 하고 있었어요.
껌딱지.
안경 박사.
야, 잘 봤어요.
아니면 맹인을 해야 되나, 맹장을 해야 되나, 내가, 내가 그걸, 그거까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진짜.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눈이 시원하죠.
야, 눈이 시, 시원해. 아, 진짜.
음. 오케이.
어때요? 괜찮죠?
아유, 세상이 아름답습니다.
아니, 보이시는 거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예, 잘 보이실 거세요?
예, 예.
깨끗하실 거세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얼마나 잘 보시죠? 잘 보이죠?
예, 예. 이거 이제 한번 오셔가지고 전부 다 이제 체험을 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아름답다 하는 걸 인정을 할 겁니다. 다른 데 비교했을 때 진짜 이거 친절하고 진짜 이거 감사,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저 안경 하나 맞추는데 뭐가 나쁜 점, 뭐가 좋은 점을 이야기를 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신청해 주는 거, 눈 맞춰주는 거, 모든 것을 생각했을 때 아이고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다른 사람 위인에게 전달해가지고 손님이 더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입니다. 안경은 불편점이 없습니다. 눈, 코, 귀 아프지 않습니다. 흘러내리지도 않고요. 완전 자석이네요. 대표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